이번 영상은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36524D 메뉴에서 세금계산서 발행이 실패하는 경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발행 실패 메시지가 뜬 경우 전송 MSG 컬럼을 확인해야 합니다. 해당 컬럼에 TB_TAX INSERT ERROR 입력 도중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라고 적혀 있으면 거래처 정보관리 메뉴에서 이메일 주소와 핸드폰 번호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해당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어 있지 않을 경우 거래처 정보관리에서 해당 데이터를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거래처 정보관리에서 종사업장 번호가 한글로 입력되어 있을 경우에도 동일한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숫자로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거래처 정보관리에서 데이터 수정 후 전자세금계산서 36524D 메뉴에서 재조회 후 해당 데이터를 발행하면 정상적으로 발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ERPiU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